하지만 하고 싶은 대로 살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직장, 월급을 주는 이곳을 그만두기엔 우리는 이번 달 월급을 받아서 해야 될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숨만 쉬고 살아도요, 이번 달 월급을 받은 거에 한 7, 80%는 그냥 사라집니다. 정말 농담처럼 하는 말인데 월급이 내 통장을 스치고 지나간다 라고 하잖아요. 그 말이 거짓이 아닙니다. 그렇게 나갈 거 다 나가고 정말 운이 좋게 얼마가 남는다면 그 돈으로 우리는 뭐 친구들에게 밥을 사기도 하고 술을 사기도 하고 후배들에게 커피 한 잔을 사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운이 좋으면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나서 영화를 보기도 하고 데이트를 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도 있지요. 하고 싶은 대로 살아봐라. 얼마나 하고 싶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어려운 현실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대로 살아보세요 라고 말하면 사실 좀 열받습니다. 왜냐면 못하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아보세요 라고 했는데 근데 그 사람이 자기가 그렇게 했대요. 자기가 그렇게 해서 잘 살고 있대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열받기보다는 정말? 어떻게? 어떻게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이렇게 잘 살고 있대? 그게 궁금해지게 되겠죠. 바로 그게 자기의 경험을 얘기해서 말할 수 있는 스피치, 좋은 설득의 방법의 한 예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 그게 바로 유튜버 감성대디 성현규 님입니다. 저는 이분을 알게 된 지는 몇 년 됐는데 사실 가까이에서 대화를 하고 친해진 거는 최근 일이에요. 이 책을 내면서부터 사실 본격적으로 좀 친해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제가 그분 유튜브에 출연하면서 뭐 그날 점심 먹고 커피 마시면서 대화를 많이 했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제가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읽어보면서 이분의 생각을 많이 엿봤다는 거 하나, 그게 어떻게 보면 제가 이분하고 굉장히 많은 대화를 하게 됐다, 느꼈다, 그렇게 생각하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정말 솔직히 말하면요, 저 이 책 진짜 한 2시간 반 정도 만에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다 읽었거든요. 너무 좋아서 처음에는 그냥 보다가 중간부터는 막 줄치면서 봤어요. 제가 줄친 부분만 읽어봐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왜냐면 제가 줄을 쳤을 때 그 부분에서 생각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앞쪽에는 뭐가 있었냐면요. 혹시 이 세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어떤 다른 세계가 있을지도 몰라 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분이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러니까 부천에만 살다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처음으로 맨하탄, 뉴욕을 갔는데 거기서 새로운 세계를 본 거예요. 와, 정말 이런 세계가 있다고? 내가 살던 세계는 정말 좁은 세계였구나. 이런 걸 느낀 거예요. 그걸 다녀오고 나서 느낀 생각이었습니다. 혹시 이 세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어떤 다른 세계가 있을지도 몰라. 그런데 저는 여기서 그 생각을 했어요. 이분은 이런 분이구나. 제가 뭐라고 적었냐면요. 내가 모른다는 것.
나는 별거 아니라는 것, 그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인정해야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다. 이분은 그걸 인정했고 그래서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본인조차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즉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이 확고하지 않아서 이런 고민이 찾아오고 갈등이 빚어지는 것입니다. 이거는 어떤 진로에 대해서 혹은 자기의 어떤 중요한 결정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갈팡질팡하는 사람들에게 건네는 조언이었어요. 지금 현재 인문계로 갈지 실업계로 갈지 그런 결정을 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는 것이다. 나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사람인지를 철저하게 생각해보고 연구해보고 알아가는 게 인문계인지 실업계인지를 결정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감성대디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지나간 어떤 일에 대한 괴로움, 그 괴로움을 보내주라는 대목에 있어서는 이렇게 써놨어요. 당신은 어떤가요? 꽉 붙잡고 있는 버스가 있진 않나요? 자신을 위해 이제 그만 떠나보내세요. 보내줘야 새로운 버스가 또 올 수 있습니다. 혹시 아나요? 행복이라는 이름의 버스가 예전부터 당신에게 오려고 대기하고 있을지. 이분은 굉장히 오랜 세월 가지고 있던 어떤 응어리 같은 기억이 있었는데 그걸 어떤 계기로 멀리 날려보낼 수 있게 됐는데 날려보낸 이후에 행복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굉장히 충격적인 챕터였는데요. 실체가 없는 허상에 사로잡히기라는 대목이었는데 처음 미국을 가서 일을 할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동양인이라고 인종차별한다고 생각했답니다. 실제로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느 정도 인종차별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이분은 실제보다 더 인종차별이라는 걸 과하게 느낀 거죠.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쭉 운동을 하면서 자신감을 찾았더니 자기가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인종차별이 아니었고 자기의 자격지심이 만들어낸 허상 같은 인종차별이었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쓴 대목이에요. 운동하는 동안 제가 자신을 대하는 방식이 바뀐 겁니다. 스스로 저를 바라볼 때 자신감 있고 당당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생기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도 자연스럽게 바뀌게 된 것이었죠. 그들이 정말 무례했던 게 아니라 상황 때문에 당황한 저 혼자 멘붕을 일으킨 것이었죠. 혼자만의 피해망상이었어요. 지금 내가 영어 못한다고 날 무시해? 라면서 만들어낸 나만의 판타지 세계였습니다.
이것도 되게 저한테 큰 깨달음을 준 한 문장이었어요. 여러분, 오늘부터 운동하려고요. 계단을 10개 층을 올라가겠다 라고 마음 먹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막상 10개 층을 올라가려고 계단 앞에 딱 서면 어때요? 좀 까마득하죠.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싶고요. 그런데 그때 나 자신한테 할 수 있는 마법 같은 한마디예요. 계단을 두 칸만 올라가 봐. 두 칸 오르는 건 쉽잖아요. 그런데 두 칸을 오르게 되면 그 두 칸을 오른 그 힘으로 10개 층까지 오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될 것 같지 않나요? 그게 감성대디 성현규가 말하는 계단을 두 칸 올라가 봐의 마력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 주변에 무모한 도전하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그 무모한 도전을 하는 분들, 근데 그 중에 정말 일부는 그 무모한 도전을 통해서 성공합니다. 그분들이 하는 말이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더라면 그의 인생에는 어떤 변화도 없었을 겁니다. 이걸 보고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도전하면 성공 확률 1%, 그런데 도전하지 않으면 성공 확률 0%. 그렇지 않나요? 망설이는 게 있다면 지금 도전하십시오. 저는 스피치를 가르치고 있는 입장에서 이분의 책에 여러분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제가 스피치 강의를 하면서 어떤 사람들의 고민을 많이 듣냐면요. 직장에서 나도 모르게 호구가 된 사람들, 나는 왜 이렇게 호구가 됐을까? 어느 순간 반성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호구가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미 호구가 돼 버린 상황에서 이제 와서 호구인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니 이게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렇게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대체 제가 스피치 강사의 입장에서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까 좀 고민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 감성대디가 그거에 대해서 말을 했더라고요. 네. 자, 직장에서 아우라를 풍기는 방법 6가지라고 합니다. 슬기로운 직장생활의 6가지 팁이라는 부제가 달려 있어요. 첫째, 너무 세게 받아치지 마라. 상사가 무례하게 대할 때 소위 성깔 좀 있다라고 하는 직원이 세게 받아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그 이후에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 팁을 먼저 줬고요. 두 번째 조건은 울지 마라. 이건 저도 정말 100% 동의합니다. 사회생활 하면서요, 우리가 좀 이성적인 사람도 있고 감성적인 사람도 있지만 조직생활, 사회생활에서는요, 이성적인 사람이 조금 더 유리합니다. 왜냐면 이 조직이나 사회생활은 이성적으로 돌아가는 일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감성적인 분들은 뭔가 억울하고 분하면 눈물이 터져 나오겠지만 그렇게 우는 거 조직생활에서는 결코 도움되지 않습니다. 이건 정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셋째로요, 일은 똑바로 잘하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화낼 수 있고요. 성질 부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일을 못하는 직원이잖아요. 이 모든 것은 다 물거품처럼 없어질 겁니다. 일은 무조건 일단 잘하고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넷째, 감정은 최대한 담담하게 표출하라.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생겼을 때요. 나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듭니다 라고 화를 내시면 안 돼요. 저는 이 상황이 불편합니다. 저는 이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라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담담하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내가 지금 이게 불편하다. 내가 지금 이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담담하게 이야기하면 되지, 내 감정을 극적으로 드러내는 건 사회생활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나는 이 상황이 불편하다고만 얘기해도 그 뜻이 모두에게 전달됩니다. 다섯째, 가능한 말수를 줄여라. 이거 진짜 진리입니다. 말을 많이 하면서 내가 불편한 사람으로 보이게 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편한 사람으로 보인다는 게 꼭 좋은 표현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호구 잡히지 않게, 나를 쉽게 보이지 않게 하는데 말을 많이 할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아, 여기에 좋은 예가 있네요. 뭐 예를 들어서 화장을 왜 고쳐? 잘 보일 사람도 없으면서. 이런데 여기다 대고 아, 아니 뭐 그게 아니고 일단 친구들 약속이 있어서요. 이런 식으로 대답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화장을 왜 고쳐? 아니, 잘 보일 사람도 없으면서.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끝. 자초지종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분명히 놀리려고 한 말이잖아요. 뭔가 꼬투리 잡으려고 한 말이잖아요. 근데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대화가 거기서 끝나버리거든요. 대화가 거기서 단절된다고요. 그러면 놀리려고 했던 그 소정의 목적을 달성을 못했잖아요. 그럼 다음에 이거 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어져요. 이런 일이 한두 번 반복되면 안 하게 되는 거죠. 점점 더 뭔가 놀리려는 시도를 할 때 불편한 상대가 되는 겁니다. 비슷한 예가 하나 더 있어요. 너 살 더 찌면 사회생활 문제 생긴다. 살 빼라. 네, 알겠습니다. 살 쪄라, 살 빼라 이런 말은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여섯째 볼까요? 여섯째, 자신만의 캐릭터를 일관성 있게 유지하라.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구축했다면 어느 날은 이렇게 행동하고 어느 날은 헤헤거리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모습을 사회생활에서, 회사생활에서, 조직생활에서는 일관되게 유지하라라는 겁니다.
어때요? 감성대디만의 조직생활 노하우. 여러분 좀 와닿습니까? 제가 이 책을 읽고 제가 이해한 방법으로 나름 짧게 요약을 해드린 건데요. 제 얘기를 듣고 이 책이 마음에 드셨다면 한번 사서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권해드릴 만큼 이 책에 대해서 좋은 느낌, 좋은 감정을 받았고 제가 많이 배우기도 했고요. 얼마나 제가 좋게 받아들였으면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이 책을 읽고 제가 느낀 것과 같은 혹은 제가 느낀 것 이상의 좋은 감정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석준이었고요. 감성대디 성현규님의 책을 읽고 리뷰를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